안녕하세요, 미니무지개입니다. 제가 요번에 소식 하나 알려드릴 건데, 제가 이렇게 캐릭터를 그려봤어요. 이제 피아노 자리인데 거기 있는 재료를 그려봤는데 꽤 괜찮게 나왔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. 이분은 미소님이고, 이건 제 글씨체예요. 미소님이에요. 이런 식으로 제가 그렸는데, 미소님 그거를 캐릭터를 제가 더 얼굴 큰 이런 POP 캐릭터 있잖아요. 그걸로 바꾼 거고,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<clears throat> 옷 속의 속옷이 아니라 옷 속의 미소와 함께하는 나들이 이렇게 제가 하나씩 써드리고, 요분은 태경님이에요. 태경하고 써놨고, 여기 이런 식으로 했어요. 이어폰도 끼고 계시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병아리와 즐겁게 즐겁게 하고 딱 태경. 이런 식으로 제가 요즘에 보고 되게 좋아하는 유튜버 분들을 이렇게 한번 그려본 건데, 제가 여기서 공유할 소식이 뭐냐면, 제가 유튜브를 하잖아요. 거기 중에서도 이제 댓글 있죠? 그 댓글에다가, 유튜브 댓글에다가 저는 어떤 식으로 그려주세요 이렇게 써주시면 제가 이제 어떻게 그리면 된다 하고 이렇게 그려드릴 거예요. 한 두세 명만 이런 식으로 제가 예시 작품이에요. 제가 그려요. 그래서 한 번씩 제가 괜찮을 것 같은 제가 한 번씩 투표를 해가지고 할 예정이니까요. 많이 많이 써주세요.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게 더 잘 그린 것 같아요. 여기 이어폰도 잘 보면 있고 해서. 근데 제가 막 엄마나 이런 사람한테 다 물어봤는데 다른 사람들은 이게 더 예쁘다고 해요. 근데 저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위에는 다 이렇게 여기 등도. 이거는 미소님. 근데요, 저는요 글씨체랑 깔끔한 거는 요 미소님이 더 잘 나온 것 같고, 그 다음에 좀 그림 잘 그린 거는 귀엽게 나온 것 같아요. 이제 그리고 저는 이거 미소 있잖아요. 이거 진짜 잘 쓴 것 같아요. 제가 글씨를 이렇게 써본 적이 없어요. 제가 제일 예쁘게 쓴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됐어요. 그래서 그러면 유튜브 댓글에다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. 빠이.